최근 울산 울주군의 한 아파트 단지 내에서 초등학생이 개에 물려 크게 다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매년 개 물림 사고가 빈발하는 가운데 견주들의 관리 부실과 미비한 현행법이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오후 한 시 이십 분경 그날 새벽 목줄을 풀고 달아나 아파트 단지를 배회하던 개는 책가방을 맨 여덟 살 어린이를 발견하자 갑자기 달려들었습니다. 당시 현장을 촬영한 폐쇄회로 씨씨티비를 보면 어린이는 개의 공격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려 도망치지만 끝내 넘어졌습니다. 양손으로 저항해봐도 속수무책, 개는 쓰러진 아이의 목과 팔다리 등을 계속 물어뜯습니다. 이 분간 이어진 개의 공격은 현장을 지나던 한 택배기사가 손수레를 휘두른 뒤에야 중단됐습니다. 백십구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된 아이는 봉합수술 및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문제의 개는 칠십 대 인근 주민이 키우는 진도 믹스 잡종견으로 당시 목줄이 풀린 채 목걸이만 착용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견주를 과실치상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이며 현장에서 포획된 개는 유기견 보호센터에 인계됐습니다. 당초 경찰은 해당 개에 대한 살처분 안락사 지휘를 검찰에 요청했지만 검찰의 보강수사 지시에 따라 증거 보완 이후에 다시 살처분 요청을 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경영연구소가 발간한 이천이십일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우리나라에서 반려동물을 기르는 가구는 총 육백사만 가구, 개인별로는 천사백사십팔만 명에 달합니다. 소방청이 공개한 연도별 개 물림 백십구 구급 이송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 년에만 이천백십사 건의 개 물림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전 해에도 매년 이천 건을 상회, 하루 평균 여섯 건꼴로 발생했습니다. 단순 상해를 입는 수준을 넘어 개에 물려 사망한 사건도 여럿입니다. 작년 오월에는 경기 남양주의 한 야산 입구를 산책하던 오십 대 여성이 몸길이 백오십의 대형견의 목과 머리 등이 물려 숨졌습니다. 재작년에는 배우 김민교 씨의 반려견이 팔십 대 할머니를 물어 숨지게 했고, 앞서 삼 년 전에는 가수 최시원 씨의 반려견이 유명 한식당 대표를 물어 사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전남 보성에서는 구십 대 노인이 기르던 진돗개에게 밥을 주다 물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위에 열거한 사례들처럼 반려견에 의한 개물림 사고 대부분은 목줄 또는 입마개 미착용 같은 견주의 관리 부실로 빚어진 경우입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등록 대상 동물 소유자, 즉 견주는 반려견을 동반하고 외출할 때 목줄 등 안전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특히 월령 삼 개월 이상의 맹견 소유자는 동반 외출 시 목줄 및 입마개 등 안전장치를 하거나 탈출 방지를 위해 적정한 이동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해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사망에 이르게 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